좋아요. 이 새들을 보다 보면 꼭 부엉이가 울어줍니다. 그리고 부엉이 소리 듣다 보면 또 정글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더 주기 위해서 늑대가 울어주죠. 조금 더 정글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기 시작했어요. 저 뒤에 우리한테 익숙한 원숭이도 뛰어가고요. 키가 클 것 같아요. 잘생겼겠다. 그리고 큰 동물들도 있죠. 코끼리가 울어주면 어떨까요? 정말 더 깊은 정글로 온 것 같은 느낌이 들겠죠. 잠시만요. 어디서 노랫소리도 들리는 것 같지 않으세요?